안녕하세요. 첨단 기업의 환경을 분석해드리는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해야 할 회사는 파운드리, 즉 반도체 위탁 생산 분야에서 압도적인 스케일로 세계 1위를 수성하고 있는 TSMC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Fabless, 즉 반도체를 설계하는 회사의 반도체 설계도를 받아서 그들의 반도체를 위탁하여 생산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TSMC는 1987년도에 설립이 되었는데요. 초창기에는 대만 행정원 소속의 산업기술연구회에서 전액을 출자한 국가 출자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1992년 민영화 과정에서 정부 지분을 전량 공개 매각했다고 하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미미하기는 하지만 TSMC 지분의 6.68%를 대만 정부 행정원의 국가발전기금이 보유 중에 있습니다. 반도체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고도화되고 미세화되었죠. 인텔에서는 무어의 법칙을 내세우면서 반도체의 집적도가 2년을 주기로 배가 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반도체는 가파른 속도로 고도화되고 미세화되었죠. 문제는 반도체가 미세화를 거듭할수록 제조 공정도 이에 맞춰서 변화를 해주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막대한 자본과 연구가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반도체 회사가 생산과 개발을 병행하는 것이 회사 전체의 효율성에 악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것이라고 보아도 무방할 것입니다. 따라서 반도체 회사들은 점차 생산 부분을 정리함으로써 회사의 효율성을 제고하기에 이르는 것이죠. 아직도 인텔과 삼성전자 등 굵직한 IDM, 즉 생산과 제조를 함께 가져가는 회사들이 남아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현재 반도체 회사들의 트렌드는 생산을 위탁 생산업체, 즉 파운드리에 맡기고 생산과 개발을 본사에서 진행을 하는 fabless로 전환하는 것이 일반적인 트렌드예요. 이러한 반도체 업계의 트렌드에 따라서 fabless로부터 반도체 설계도를 인수받아 대신 생산해주는 파운드리 사업이 최대 활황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음의 그래프가 이러한 파운드리 사업의 전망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은 가파른 속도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반도체 업계 트렌드의 가장 큰 수혜자는 두말할 것 없이 파운드리 외길 인생을 걸어온 TSMC라고 할 수가 있겠죠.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 TSMC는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파운드리 업계의 절대 강자입니다. 시장조사 업체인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2020년도 4분기의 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TSMC가 55.6% 그리고 삼성전자가 16.4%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파운드리 업계의 절대 강자 TSMC가 가진 강점과 약점, 그리고 기회와 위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TSMC의 강점은 오랜 파운드리 사업을 통해 쌓아온 절대적인 시장의 입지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TSMC는 1987년 창업 당시부터 파운드리 회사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후 지금까지 약 34년 동안 파운드리 사업에만 몰두해온 그야말로 파운드리 외길 인생을 걸어온 기업입니다. 그 결과 TSMC는 오랜 세월 쌓아온 기술적 노하우와 시장의 신뢰를 바탕으로 파운드리 시장의 50%가 넘는 절대 점유율을 차지하는 파운드리의 절대 강자로 발돋움하게 되죠. 애플, 퀄컴, 엔비디아, AMD 등 메이저급 반도체 회사들 뿐만 아니라 브로드컴 등의 통신 모뎀칩, 그리고 미디어텍, 화웨이 등 대만 중국계 fabless들의 물량, 그리고 미군의 군사용 반도체나 자일링스의 FPGA도 TSMC의 라인을 사용해서 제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TSMC는 비메모리 반도체의 꽃이라고 불리는 파운드리 사업에서 절대적인 입지를 구축하는 데에 성공합니다. 현재 TSMC 파운드리 라인을 통해서 생산되는 반도체의 종류만도 11,000여 가지에 이른다고 하니 정말로 그 어마어마한 영향력이 체감이 되지 않을 수가 없죠. TSMC가 이렇게 절대적인 시장의 강자가 된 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약 세 가지 정도로 좀 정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이는데요. 첫 번째로는 선도 진입자로서의 견고한 입지를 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선도 진입자의 이점을 뒷받침할 수 있을 만큼의 TSMC의 견고한 기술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규모의 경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 선도 진입자로서의 입지는 앞에서 충분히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87년도 설립에서부터 시작해서 34년간 지금까지 파운드리 외길만을 걸어온 TSMC, 그 선도 진입자로서의 영향력은 그야말로 막강한 것이죠. 두 번째, TSMC가 파운드리 업계의 절대 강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두 번째 이유는 파운드리 공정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상당히 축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TSMC에서 내세울 만한 기술은 packaging 기술력인데요. Fan-out wafer level packaging으로 대변되는 TSMC의 packaging 기술력은 그 누구도 따라오기 힘든 그야말로 넘사벽의 packaging 기술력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Fan-out wafer level packaging 기술을 활용해서 반도체의 효율을 끌어올리고 반도체 packaging에서 필수라고 여겨졌던 그 PCB 기판 없이 웨이퍼 내에서 packaging 작업을 수행함을 통해서 비용까지도 절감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fan-out wafer level packaging 기술을 통해서 TSMC는 삼성으로부터 애플 AP의 물량을 전량 자신에게로 뺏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당시에 fan-out wafer level packaging 기술은 획기적인 기술이었어요. 하지만 가만히 있을 삼성이 아니죠. 삼성도 이에 질세라 wafer level packaging보다 진일보했다고 여겨지는 fan-out panel level packaging 기술을 고도화시키고 있습니다. 삼성과 TSMC와의 이 기술 전쟁은 공정 미세화에서 packaging으로 옮겨붙고 있는 양상입니다만 아직까지는 삼성의 panel level packaging의 기술이 무르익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개발의 추이를 지켜보아야 하는 상황이죠. 이러한 packaging 기술뿐만 아니라 제가 누누이 이야기 드렸던 초미세 공정의 정밀도 면에서도 TSMC가 삼성전자에 비해서 앞서 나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삼성의 7나노와 TSMC 7나노를 비교하면 트랜지스터 집적도 면에서 삼성이 TSMC를 따라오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오랜 시간 쌓아온 파운드리 제조 공정의 노하우와 기술력은 단기간에 따라잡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TSMC가 많은 fabless들의 선택을 받는 주된 이유 중 하나 역시 이 기술력의 차이도 한몫을 하고 있음을 부정할 수가 없는 거죠. TSMC의 마지막 강점은 규모의 경제입니다. 특히 초미세 공정의 꽃이라고 부를 수 있는 핵심 장비인 EUV 노광 장비에 의해서 삼성전자를 압도하고 있어요. 자, 다음의 그래프를 보시면 2020년 현재 삼성전자의 EUV 장비 수는 18대예요. 반면 TSMC는 현재 40대 정도를 확보하고 있죠. 이 격차는 2021년도에 애석하게도 더욱더 벌어질 예정입니다. 삼성전자가 28대를 확보하는 데에 그치는 반면 TSMC는 60대를 확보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EUV 장비 대수가 왜 중요하냐? 초미세 공정에서 EUV 장비의 대수는 곧 초미세 공정을 반영한 반도체를 누가 더 많이 뽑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를 보여주는 바로미터와 같기 때문이에요. TSMC는 삼성전자에게 7나노 EUV 공정을 통해 뒤통수를 3개 얻어맞은 전력이 있습니다. 그 뒤에 TSMC는 영끌에서 ASML의 EUV 장비를 확보하는 데에 혈안이 되죠. 그 결과 먼저 출발했던 삼성보다 EUV 공정을 늦게 출발한 TSMC가 되려 삼성보다 더 많은 대수의 EUV 장비를 보유하게 된 것입니다. 압도적인 이 물량 차이 때문에 삼성전자는 TSMC와의 힘겨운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중입니다. TSMC는 파운드리 사업의 성장과 함께 더 큰 기회의 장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1년도부터는 전기자동차 및 자율주행차 시장이 본격적으로 만개하기 시작하는 해예요.
그러면서 자동차용 반도체의 수요 또한 만만치 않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해입니다. 따라서 파운드리 업계에서도 늘어나는 자동차용 반도체 수요를 누가 감당할 것인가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 포문은 NXP와 TSMC가 먼저 열어 젖혔습니다. NXP는 자동차용 반도체를 만드는 세계 2위 자동차용 반도체 전문 회사입니다. 세계 2위 자동차 반도체 기업인 NXP가 TSMC와 손을 잡고 5나노 공정을 이용해서 차세대 고성능 자동차 프로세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해서 수많은 자동차 관련 반도체를 만드는 fabless들이 초미세 공정을 활용한 최신 칩셋을 경쟁적으로 출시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자율주행차와 전기차 시장의 확대와 함께 파운드리 사업 또한 제2의 도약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가오는 자율주행차 시대의 자동차 반도체 물량을 가장 많이 수주할 가능성이 있는 회사 어디일까요? 저는 삼성보다는 TSMC 쪽이 좀 더 많은 수혜를 가져갈 것이라고 감히 예상해 봅니다. 일단 아까 강점에서 말씀드렸던 이 EUV 장비를 활용한 TSMC의 압도적인 그 설비 역량은 초미세 공정에서의 규모의 경제 효과를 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SMC 쪽의 메이저급의 자동차 반도체 회사들이 러브콜을 보낼 가능성이 더 많다는 것이죠. 이미 NXP가 그 가능성을 일부 보여주었습니다. 이 외에도 AI의 발전과 데이터 센터 확충 등의 굵직한 파운드리 사업에 자극을 줄 만한 이슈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서 주춤했던 5G 사업까지 만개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파운드리 수요도 늘어나게 되겠죠. 여기에다가 방점을 찍는 사건이 얼마 전에 발생을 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바로 인텔이 fab light, 그러니까 자사의 공장을 최대한 축소하겠다라고 하는 fab light를 선언해 버렸습니다. 막대한 인텔의 PC 및 서버용 CPU 물량이 파운드리 업계로 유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점쳐지고 있죠. 자율주행차 시장의 만개, 그리고 AI와 데이터 센터, 그리고 5G 시장의 만개, 거기에다가 인텔의 fab light 선언까지 겹쳐지면서 파운드리 업계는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는 중입니다. 2021년도에는 이렇게 파운드리 업계의 기회의 장이 정말로 말 그대로 활짝 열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기회의 가장 큰 파이는 아무래도 TSMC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크겠죠. 자, 그렇다면 TSMC의 약점은 무엇일까요? 아이러니하게도 TSMC가 파운드리만 고집하는 회사라는 점이 TSMC의 강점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TSMC의 약점이기도 합니다. TSMC는 단단한 유대관계를 구축하고 있는 11,000여 가지의 다양한 반도체 제품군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어떤 이슈에 의해 TSMC의 위탁 고객들이 대거 이탈하는 사태가 만약에 벌어진다라고 한다면 TSMC는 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에 흔들리기가 쉽다라는 거죠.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하지만 TSMC가 오랜 시간을 걸쳐 쌓아왔던 고객과의 신뢰를 깨트림을 통해서 대형 고객들을 놓쳐버리는 결과가 계속해서 나온다면 그것은 TSMC에게 큰 타격으로 다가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현재 TSMC의 큰 손인 애플이 갑자기 공급선을 삼성전자로 틀어버린다면 TSMC에게는 그야말로 적지 않은 타격으로 다가오겠죠. 예를 들면 말입니다. TSMC에게 있어서 파운드리 분야를 선택하고 이에 집중했던 것은 매우 주요한 전략이었어요. 그리고 이 전략으로 인해서 지금의 승승장구를 이뤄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끊임없는 혁신과 변화하는 시장에 유기적으로 대응하는 유연성을 갖추지 못한다면 TSMC에게 위기가 닥쳤을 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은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TSMC는 파운드리 외길 인생만을 걸었기 때문이죠. 그 분야가 무너져 내린다라고 한다면 TSMC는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매우 제한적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약점은 걸출한 경쟁자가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바로 삼성전자 이야기인데요. 삼성전자가 TSMC와 기술전쟁을 힘겹게 이어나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격차도 점점 벌어졌다 좁혀졌다 벌어졌다 좁혀졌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획기적으로 좁혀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최근 삼성전자는 TSMC의 터줏대감 고객이었던 엔비디아의 최신 GPU인 RTX 30 시리즈를 전량 수주하는 데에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추가 물량까지도 전량 수주하는 데에 또 성공을 하죠. 그리고 또한 퀄컴의 5나노 최신 칩셋 전량을 수주하는 등 TSMC를 지속적으로 건드리고 있습니다. 삼성이 파운드리 기술력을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확충을 해나가고 있고 점차 고객과의 신뢰관계를 구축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대형 파운드리 수주를 잇따라 따내고 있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TSMC를 위협하고 있죠. 물론 점유율 격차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아직도 상당하고 오히려 벌어지기도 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지만 삼성전자의 존재가 TSMC에게 있어서는 하나의 자극제이기도 하면서 하나의 약점이자 악재이기도 한 것이죠. 최근 TSMC는 선단공정 노드와 관련하여 예기치 않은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대만 IT 언론인 디지타임즈는 지난 6일 TSMC의 3나노 공정 기술의 개발이 핵심 기술의 병목으로 인해 지연되어서 양산이 늦어질 수도 있다라는 뉴스를 내보냈습니다. 주된 이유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서 EUV 장비 수급이 원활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로 인해 TSMC의 3나노 공정을 책임질 공장과 장치의 설비가 늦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서 당초 6월에 시험 생산 예정이었던 3나노 FinFET 공정이 10월로 시험 생산을 연기해버렸죠.
이로 인해 3나노가 적용되는 칩의 양산도 당초 계획했었던 2022년도가 아니라 2022년 이후로 연기가 불가피한 상황까지 내몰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TSMC에게 위기로 다가오는 것일까요? 아까 약점에서 말씀드렸던 바로 그 다크호스, 삼성전자가 무서운 속도로 기술 격차를 좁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TSMC가 장비 수급 문제로 멈춰서 있는 동안 어쩌면 같은 문제를 겪고 있을지도 모르는 삼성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3나노 GAA 공정에 대한 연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 삼성이 심기일전에서 예정대로 2022년도에 3나노 칩 양산을 시작하게 된다고 한다면 5나노까지 기술 우위에 있었던 TSMC의 메리트는 약화될 수밖에 없어요. 시장의 영향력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3나노 물량 중 상당수를 삼성에게 빼앗길 가능성이 농후하죠. 따라서 지금 흘러나오는 3나노 공정 지연에 대한 이슈는 미칠 듯한 속도로 따라오고 있는 삼성전자를 라이벌로 둔 TSMC에게는 뼈아픈 위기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리합니다. TSMC는 1987년 설립 당시부터 파운드리 외길을 걸었던 파운드리 전문 기업입니다. 선도 진입자로서 TSMC는 막강한 시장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객과의 신뢰관계와 뛰어난 기술력, 그리고 규모의 경제로 인해 TSMC는 현재의 영향력을 만들어내는 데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는 확실한 TSMC의 강점일 것입니다. 또한 AI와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 인텔의 팹라이트 선언, 자율주행차와 전기자동차 수요의 폭발로 인한 자동차 전용 반도체 수요의 증대 등은 TSMC에게 좋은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만 파운드리 일변도의 사업 구조와 미칠 듯한 속도로 TSMC를 추격해오는 삼성이라는 걸출한 경쟁자의 존재는 TSMC에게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불거진 3나노 공정 지연 이슈는 삼성과의 3나노 공정 양산 경쟁에서 뒤처지는 결과를 초래하며 TSMC에게 당면한 위기로 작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TSMC는 고객의 이탈을 막고 TSMC에게 지속적으로 이윤을 확보해 줄 수 있는 양질의 고객들을 계속적으로 확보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파운드리 일변도 사업 구조의 리스크를 계속해서 상쇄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무엇보다 지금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서 주춤해진 3나노 공정 구축 사업에 박차를 가함을 통해서 최대한 빨리 3나노 생산 공정을 구축함을 통해 3나노 생산 지연을 최대한 만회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삼성이 TSMC를 이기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더 큰 건 저도 역시 대한민국 사람인가 봅니다. 이상 첨단 기업의 환경을 분석해드리는 경제를 말하다였습니다. 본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